찍고 있어.
찍고 있었다. 찍고 있었는데 끊긴 거다 방금.
와, 이 형 이거 자기가
아, 끊긴 거라고 개새끼야.
자기 안 뛴다고.
<laughs>
하지 마라.
근데 어차피 앞에는 그거 중요한 장면 없어서 잘라도 돼 근데.
어차피 이거 릴스가 없어.
응.
패스 쉽게, 패스 쉽게. 나중에, 나중에.
하면 살짝 기울어도 상관없지?
뭐 릴스 편집자 알아서 하시겠지.
그러니까 어차피 모르지 않을까. 이 정도 살짝.
아니, 이 정도면 숙편이지 우리한테. Good.
플레이 플레이.
와, 뭐냐?
아, 근데 방금 수비가
완전 씨발 허벌판인데.
제대로 안 붙었다 이거.
말 많이 해. 패스 너무 어려운데. 오. 패스 쉽게, 패스 쉽게.
뭐해?
아빠 할 때 같이 가야 돼. 뭐야 이거, 아빠 다 뚫리고. 와, 씨.
아, 실수 왜 이렇게 하노?
야, 집중 좀 해.
아니 뭐 근데 아직 1쿼터에서 몸이 안 풀려가지고.
맞네, 몸에 좀 시간 생겨. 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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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. 고개 들어, 고개 들어.
아, 나이스.
가자.
드디어 이제 골대 앞에 처음 왔다.
그러니까.
아, 좋아, 좋아, 좋아. 답답한 안제리님은 개추.
응? 나 괜찮아.
<laughs> 함정 카드 안 속네.
아, 나 아니야. 근데 우리가 항상 어차피 1쿼터 때 항상 못했어가지고 모든 팀이나 하나.
그것도 맞긴.
어, 1쿼터 때가 제일 못했어가지고.
1호사한테 잘한 적이 거의 없네.
어.
동익이 형 천천히, 천천히. 동익이 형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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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동익이 형 back, back, back.
오케이, 나이스 패스. 아, 지원이 좋다.
좋다.
동이 니 저렇게 좀 해봐라.
풀백은 지원이야. 라고 하니까 뜯겼네.
에, 칭찬하면 안 되나 보다 이래서.
만들어, 만들어, 만들어.
왼발. 됐다.
이런 거 해야지.
아, 나이스!
우와!
그렇게 만들어가
좋아, 좋아, 좋아.
이렇게 만든 게 맞다니까.
이렇게 만들어야지.
근데 제대로 찍힌지 안 찍힌지 모르겠지만 일단.
그냥 아니 뭐 넣었으면 된 거지.
어. 방금 살짝 올린만 했다. 약간 티키타카 느낌이어서.
계속 말해줘, 말해줘, 말해줘.
아, 나이스 아빠.
계속 말해줘야 돼. 아, 이거
까비 까비. 좀만 더 받고 나갔으면 됐었는데.
진우 괜찮아, 괜찮아. 수비 한 번 더 해, 한 번 더 해. Good, 진우 good. 패스 쉽게, 패스 쉽게. 사이드 계속 말해줘야 돼. 민영이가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급하다. 살리자, 살리자. 온다, 온다.
어?
뭐야? 성준이 저 새끼 뭐야 저거?
아니 근데 우리 불안하면 밑에서 안 돌려도 되는데 굳이. 그냥 롱킥 한 번 하면 되긴 하는데.
안 하니까 문제. 패스 쉽게, 패스 쉽게.
계속
아유, 민영이 형 오늘 와 이러노.
아직 몸이 안 풀려나? 아직 추워가지고. 아, 나이스 반대전환.
민혁이 형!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까비. 나이스였는데 분명.
재현이 형 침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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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착.
반대 반대 전환. 아, 나이스. 그래도 됐다.
말해 말해. 아, 이런 거 한 번에 갔어.
방금 패스도 살짝 앞으로 가면 좋은데. 딱 터치하기 좋게 됐다.
그래서 템포 늦어졌다.
아이, 까비. 그래도 이제 전차 흐름 울 거다.
네, 흐름은 괜찮아.
어, 흐름은 다 우리. 아, 이건 good.
지현아, 더 가, 더 가. 어.
아, 나이스. 와, 이게 안 돼가 너. 아, 이건 good. 가자, 건현. 와이, 까비. 좀 천천히.
아씨, 너무 끈다.
와, 이게 연결 안 되네. 어, 나이스. 방금 왼발이었으면 할만했다.
왼발이었어 무조건 이거.
어.
백해 백해. 아무도 백코트 없다. 진우 good.
그래도 진우 수비 존나 잘하는데.
오늘 좋다.
그러니까 존나 그 저번부터 해서 존나 잘해.
사실 계속 세우니까 늘었어.
응.
되겠냐고, 되겠냐고.
2호 홈런. 동해. 야, 방금 수비 아이가 이거. 확실히 쟤네가 그건 안 된다. 짧게 짧게 풀어온 그게 안 되네.
아니 답답한데. 진호 good! 진호야 good! 형제 형제. 아니 저 새끼 이상한 거 하지 말고 쉽게 쉽게. 주성아 받아야 돼. 주성아 받아야 돼. 거기서 가면 뭐하노? 패스 쉽게 온다. Good!
<laughs> 나이스.
저 놀이가 아닌 것 같은데.
<laughs> 터치 잘못한 거 아이가 저거.
그러니까 패스 받은 거 잘못한 것 같은데. 될랑 말랑.
다음 주에도 경기 있나?
다음 주 될게. 다음 주 팀 좀 많이 잘하네.
다음 주 일요일에 했나?
다음 주 일요일.
일요일.
다음 주 청량이가.
에. 다음 주가 막게임이지.
그치, 올해 마지막.
우리 근데 그거 야외 가서 자체전 한 건 어디서 해?
그 우리 저기 그 레포츠.
남산?
어.
그 갔다 오고 나서 한 건가?
아니 아니 아니.
가기 전에?
가기 전에.
그 샤워는? 거기 가서 한 건가? 아니면
근데 어차피 하고 바로 족구 할 것 같아서 그냥 하고 뭐 나중에.
그 하고 우리 놀러 가는데 가는 거.
그치 그치.
장은 언제 봐 그러면?
장은 뭐 전날에 이제 어차피 다 갈 순 없으니까 그냥 몇 명만 가서 이제 우리가 보고 와야지.
아, 어, 몇 명만 가야지. 아, 나이스.
Good!
이런 플레이가 자주 나온다니까.
그러니까 이런 게 나와야 된다.
원터치 원터치. 와, 잘 봤는데.
익동이 익동이! Good good good!
아, 공부하러 가야 된다.
웃기지 마라.
내일 시험이다 내일.
아 그럼 이래야 돼.
어. 아, 나이스. 아, 까비.
아 이건 주성이 아니라고.
땅볼로 가서 할만했다 이거.
아빠 갈 거면 같이 가야 돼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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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나이스 영우.
재영 good!
받으러 와야 돼, 받으러 와야 돼. 에이, 패스 이런 거 잘 실수하면 안 된다니까, 진짜.
왜? 높아, 높아, 높아. 파울이야? 너 파울 아니야? 어?
어이구야.
어, 좆됐다 이거. 아, 나이스 이건. 약간 우리 이런 게 좀 크다.
어.
약간 그니까 실수가 너무 크게 딱 발생해가지고 리스크가 너무 크다 진짜.
리스크가 너무 큰. 그러니까 밑에서는 무조건 쉽게 쉽게 가야 돼.
음.
일본이 형 빌드업이 돼서 욕심이 좀 심한 거고.
우리 잘하다가 딱 이런 거 한 봉이 너무 크다.
진짜 울산 HD야 이거.
<laughs>
지 혼자 잘하다가
아, 나이스 패스. 까비.
한 번에 가면 안 된다니까. 재현이 형 내려, 내려, 내려. 재현이 형 내려. 얘 두 개 다, 두 개 다, 두 개 다.
아, 민혁 good.
Good. 없다, 없다, 없다. 템포, 템포. 없어, 없어, 없어. 되겠냐고 재현이 형. 너무 오랜만에 나와서 흥분한 것 같아.
먹어 이거. 천천히 천천히.
없다, 없다. 앞에 아무도 없다. 쉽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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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으러 와줘.
반대 전환.
Good. 주위에 접근 없다. 바꿔야 돼요? 센터백 친구, 센터백 친구, 센터백. 그 지금 좀 들어가 줄래요? 네.
주의 천천히, 아무도 없어.
아, 제가 신발. 일본이요. 재현이 형, 남은 시간 쌤백 좀 해줘. 남은 시간 쌤백 좀 해줘. 아, 해도 돼요? 아, 형 해도 된다, 해도 된다, 해도 된다.
<laughs> 이거 개안나. <laughs>
오늘 그러면 6쿼터까지 쉬어요. 그리고 3쿼터 3쿼터.
어, 나이스 까비.
명훈이 형, 라인 형이 맞춰요.
수비 같이 해, 같이 해야 돼.
이건 안 되지.
보이컷 good. 템포 템포 템포.
간다 민혁. 나이스.
무리 안 해도 돼, 무리 안 해도 돼. Good.
몇 분의 종료지? 25분?
어, 25. 10분. 그래서 어떻게 풀 건데?
저
아, 1분이야. 저기서 좀 더 만들었으면 좋겠네.
골키퍼가 막 엄청 잘한 건 아니네 그래도. 계속 세컨 볼 놓치네.
쉽게 막 바로 잡는 게 없다.
어. 세컨 볼 노려도 될 것 같은데. 얘네 몇 살이야?
고2.
고2?
1대1이죠.
어. 와, 고2 진짜 어리다.
뭐야, 뭐야, 뭐야. 야, 조현빈 파업한다. 가자, 가자, 가자. 아,
어이 까비.
쉽게, 쉽게. 말해, 말해, 말해줘, 말해줘야 돼. 가만히 있으면 안 돼. 계속 움직여. 빈자리 찾아, 빈자리 찾아, 계속. 늦다, 늦다, 늦다. Back, back, back.
아, 나이스 컷.
Good.
오, 옵사이드 아이가? 방금 옵사이드였던 것 같은데.
아, 못 봤다 사실.
와, 나이스 킥.
오, 잘 차고 잘 막았다.
그니까. 이미 다 몰렸다.
아, 이거는 씨, 패스 빨리빨리 풀어야지. 좁을 땐 빨리빨리 풀자. 좀 꼴꼴 입으셨네. 여기서 계속 가만히 있으니까 이렇게 뺏긴다니까.
아유.
프로들. 씨발 좆됐다.
아, 나 안 됐다, 이거.
얘들아 계속 움직여야 돼. 가만히 있으면 안 돼. 안에서는 씨발 네가 뛰어봐 이러고 있겠지, 그렇지?
아, 나 안에서는 어쩔 수가 없다, 이거. 나이스 패스.
전환구 민혁이 형 접근. 예.
아, 동 이거 뭔데, 이거?
재민이 형 파울 같으면 형이 좀 말해줘.
그 힙슬 줘.
아,
내려와야 돼, 내려가야 돼.
일단 확실히 이 코드가 좀 기대된다. 아, 괜히 또 무리하게 들어가면 안 돼.
근육 덜 풀렸다 이쪽 엉덩이.
이것도 어차피 그냥 25분 했으니까 그때 좀 더 풀어.
아, 나이스 전환. 아, 씨발.
접근, 접근, 접근! 아무도 없다. 진호, 진호 가줘. Good!
진온다.
말해야 돼, 말해야 돼! 재현이 형 가만히 서 있으면 안 돼! 움직여줘!
어, 손 시려운데, 이제.
다시 있다, 다시 있다, 다시 있다. 오케이.
씨, 아직도 21분이가. 아, 나이스.
주성 한 번 더 가! 한 번 더 가!
이 같이 가져왔어야 되는데.
그러니까.
아, 동이 good. 없다, 또 가운데가.
민영 나이스. 아, 해.
<laughs>
가만히 있으면 안 돼! 움직여야 돼, 계속! 빈 공간 찾아야 돼!
애는 포지션이 어떻게 된 거야, 대체?
상대팀?
어, 수미가 씨발 3명이야, 2명인 거야?
재현 good! 접근, 접근!
아직 고딩이라서 그런 게 없네.
아, 그런가?
지 차고 싶은 대로 차야지.
아이고.
딱 얘네가 딱 그거네.
영훈
롱킥만 하는. 봐봐, 다 롱킥이잖아.
말 그대로 카운터 어택이다.
어, 다 롱킥이네.
동생군! 가만히 있으면 안 돼. 계속 움직여줘 공간. 죽는다 죽어. 주성아 거기 가만히 있으면 안 돼. 계속 내려와줘야 돼. 받아야 돼 니가. 없다. 아이.
반대 봐도 되잖아. 빨리 줘야지.
아 여기 아웃사이드 성애자들이 너무 많아.
수비 up! 수비 up!
아, 나이스.
힘들다. 야이씨. 죽일까?
그러니까 이 이선 침투가 없다.
아니 그냥 이 선에서 계속 죽어 있어요. 계속 가만히 있으니까. 여기서 진짜 존나 움직여줘야 이제 우리가 뭘 킥을 때리든지 받으러 와주면 움직이든지 할 건데.
약간 공미도 같이 침투해줘야 되는데.
같이 해줘야 돼. 다 해줘야 돼.
근데 또 우리가 뛰면 또 달라지겠지, 마음이.
그럴 수도 있어.
어, 쉽게 안 되지 않을까, 우리가 <laughs> 보는 것처럼.
원래 여기선 잘 보인다 이거.
어, 여기선 잘 보이는데, 안에 들어가면.
얼마 안 남았어. 집중해, 집중해.
이제 혼자 가도 돼.
수비 up! 진우도!
10초, 10초.
에이씨.
나 원래 풀커트였어?
나가면 끝내자.
승현아?
예?
나 원래 풀커트였어?
그게 뭐야?
그러니까 오늘 원래 못 뛸 예정이었는 거야. 라인업이 세 쿼터.
형 세커터. 예.
끝내자.